첫 번째, 대한민국은 이만 불에서 한 삼만 불로 무조건 갑니다. 어느 누가 얘기해도 무조건 가게 돼 있어. 이거는 선진국을 봐도 그렇게 가게 돼 있어요. 왜냐? 이 한국이란 나라는 일본의 팔십 년대 소니, 마쓰시타, 미쓰비시, 도시바, 히타치, 날고 기는 수많은 일본 업체들이 전 세계 제패했던 그 시대와 똑같이 지금 동일한 한국의 그림을 보고 있어요. 그때 일본도 단가 시대라고 그래가지고 수많은 그 사십 대 꽃들이 피어났다가 은퇴를 했던 가장 결정적인 판이 바로 팔십 년대였어요. 미국의 구십 년대, 미국의 구십 년대는 미국의 베이붐 세대, 천구백사십 년대 태어났던 베이붐 세대가 본격적으로 몰려서 구십 년대에 꽃을 피웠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월가는 언제 만들어지면 천구백구십 년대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때 바로 세계 패권을 유대인이 장악을 했고, 그때 바로 월가가 만들어졌고, 그 구십 년대에 결국 미국 세계 경제가 미국으로 옮기면서 지금은 서서히 꺾이고 중국으로 넘어가고 있는 시대인 거예요. 바톤이 지금 이제 유럽에서 미국에서 이제 한국으로 넘어오고 있죠. 그런 한국이 굉장히 중요한 과도기 시점에 민주당과 그 다음에 뭐 새누리당이 지금 선거철에 맞이는 대통령 시점이 이천십이 년 현재 구라파 자체 현재의 흐름은 너무너무 지금 심각하죠. 피그스라고 그래가지고 포르투갈, 이탈리아, 스페인, 그리스는 초토화되고 있는 시점이죠. 지금 현재. 그죠? 유럽 경제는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져 있는 굉장히 절대절명한 시점에 대한민국의 현재 흐름을 그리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이라는 나라에 더욱더 암울한 건 뭐냐면 아이를 안 낳는다는 거고 결혼을 늦게 한다는 거고 혼자 사는 여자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게 가장 결정적인 원인인 거예요. 그 다음에 더군다나 한국이 점점 점점 고령화가 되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일 인 가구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빈부격차가 더 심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삼만 불로 가면 갈수록 빈부격차는 더 심해집니다. 그럼 삼만 불 가면 우리에게 기회 줄 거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대한민국이 삼만 불, 사만 불 가는 거 나하고 상관이 없어요. 내가 부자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은 이상, 내가 부자로서 시스템 만들어가지 않은 이상 삼만 불 가는 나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삼만 불, 사만 불 가게 되면 어쩌면 미국처럼 똑같이 거주비는 더 늘어나고 물가는 더 비싸고 교육비는 더 많이 들어갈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런 어떤 기하학, 그 기하학적인 어떤 이런 상태에서 과연 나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이냐. 제가 지금 얘기한 듯이 여러분들은 준비해 나가셔야 돼요. 돈을 어떻게 먼저 쓰는 방법부터 배워야 돼. 쓰는 방법. 자, 월급을 배워, 받았습니다. 평균적으로 우리가 한 사백 정도, 삼백 정도 받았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원하는 대로 쓰시면 안 돼요. 이제는 원하는 대로. 내가 사고 싶은 구두, 내가 사고 싶은 백, 내가 사고 싶은 원하는 걸 다 쓰면, 쓰면 따라해보자. 쓰면 쓸수록 기회비용은 없어진다.
쓰면 쓸수록 기회비용은 없어진다.
쓰면 쓸수록 기회비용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원하는 대로 다 쓰면 물가 너무너무 비싸잖아. 돈 십만 원 가지고 쓸 거 있나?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그죠? 여러분들은 오늘요 수천만 원짜리 수억짜리 강의를 듣고 간다고 봐도 그렇게 생각하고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뀌어요. 아유, 저 앞에 있는 저 사람 뭐 안경 낀 사람 강의 되게 못한다 그러고서 그냥 휙 하고 가버리면 도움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강의하는 걸 내가 내 걸 만들 것인가를 연구하고 개발하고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십 년의 인생이 발전이 있어요. 돈을 왜 부자분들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원리대로. 그분들은요 이미 배어있어. 삼노 정신이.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배어져 있어. 그죠? 패션 바뀌었다고 뭐 사고 이것도 뭐 사고. 그래서 대한민국 시장에서 가장 큰 시장이 온라인의 여성 의류 시장이래. 온라인에 따라 온라인의 여성 의류 시장. 온라인의 여성 의류 시장이 싸거든. 내가 볼 땐 싸 보이거든. 싸니까 사거든요. 근데 솔직히 명품 아닌 거 사서 별로 입지 못한 거 사서 몇 번 입다가 옷장에 넣어놓은 게 몇 번이나 가야 됩니까? 근데 그런 돈들이 모여서 모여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거예요. 부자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의 백만 원이 십 년 후에 천만 원보다 더 큰 돈이다. 지금의 백만 원이요. 십 년에 천만 원보다 더 큰 돈이에요. 왜냐? 화폐 가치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화폐 가치가. 왜 부자분들이 부자가 되냐면 그 사람들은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악착같이 모아서 자기 사업에서 올인을 해가지고 성공을 했어. 그러니까 사업에서 성공도 했고 마인드 자체도 부자 마인드 가지고 동시에 갖고 있는 거야. 사업에 성공한다고 절대 부자 되는 거 아니에요. 사업에 성공했는데 써 제끼면 그 끝이야. 그것도. 왜? 버는 거는 항상 버는 게 아니거든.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인생 살다 보면 한 사 년, 오 년 정도 때가 있어요. 확 돈이 확 들어올 때가 있어. 그때 조심해야 돼. 그때 팔 입고 있는 거 다 집어치고, 어? 싹 조심해가지고 그때 세우지 않으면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거에다가 마인드까지 있는 거죠. 근데 희한한 게 돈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불리기 시작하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게 돈이에요. 돈은 가진 자는 계속 불어나고 없는 자는 계속 없어지는 게 돈이거든. 그래서 돈을 뭐라고 따라봐. 돈은 생명력이다. 돈은 생명과 같아요. 생명력처럼 가진 자는 계속 불어나게 돼 있고 없는 사람은 계속 없어져. 왜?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실물자산 가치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물자산 가치를 많이 갖고 있어도 갖고 있어서 돈은 계속 늘어나는 거야. 화폐 자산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 쓰면 쓸수록 계속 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어떤 생각과 어떤 사고를 가지고 사냐에 따라서 굉장히 큰 액수가 발생되죠. 그러니까 일단 한번 이 눈덩이가, 눈덩이가 똑같죠. 눈덩이가 조그만한 거 만들 때 힘들잖아. 연탄재 가지고 막 굴리면 이거 얼마나 힘들어. 낑낑매다가 어느 순간부터 막 굴러가죠. 그러면서 눈덩이가 눈, 눈사람 만들기 너무너무 쉬워지죠. 똑같아요. 돈의 원리는 그래요. 돈의 원리는 복리 효과이고 눈덩이처럼 불안 효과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내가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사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그게 돈을 일단 돈을 벌고 불리고 쓰고 빌리고 나누는 힘이다. 그게 그 원리에 들은 거야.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바로 쓰는 힘의 원리에 들은 거예요. 그러면 쓰지 말라는 게 아니야. 그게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강의를 하는데 이 컴퓨터는 저한테 니즈입니까? want입니까? 저한테 니즈예요? want예요? 이 파워포인트 쓰는 저 컴퓨터 저한테 니즈예요? want예요? 니즈죠. 니즈는 뭐예요? 반드시 필요해 쓰는 거죠. 그죠? 반드시 필요해 쓰는 거죠. want는 안 사도 그만이죠. 나중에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수많은 사람들은 want로 산다는 거지. 근데 부자들은 언제 want로 사느냐? 돈을 불려놓은 다음에 want로 산다는 거야. 그러니까 니즈를 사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적어도 여러분들 십 년만은, 오 년 정도는. 내가 목표로 하는 금액이 채워질 때까지는, 적어도 부동산 몇 채 정도 가질 때까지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니즈를 살기, want를 살지 않고 니즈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강의가 끝나고 나중에 이종 대표님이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강의를 할 텐데 그분의 갖고 있는 전반적인 삶을 한번 얘기 한번 들어봐요. 어떻게 인생을 살아오면서 자산이 불어났는지. 그럼 여러분들에게 지금 돈을 벌고 불리고 쓰고 빌리고 나눈 노하우가 컨셉이 있는데 그게 바로 제 강의 삼 탄에 들어있거든요. 삼 탄에 들어있는데 그 기본적인 원리와 원천을 정확하게 보면 그 흐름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돈 버는 것도 자신감 생겼네. 그죠? 그 다음에 사람 보는 눈도 키웠네요. 직장 생활에서 내가 갖고 있는 꿈이 만들어졌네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았네. 끝났네, 뭐 이제. 할 거 없네. 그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하는 거죠. 인생 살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반드시 가져가게 돼요. 첫 번째는 뭐죠? 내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어. 그럼 제일 먼저 만나는 게 누구야? 엄마죠? 그 다음에 아버지죠? 가족이죠? 사람이야, 사람. 사람. 그땐 돈이 필요 없지. 어머니가 다 해주니까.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잡으면서 뭐하고 접하죠? 돈하고 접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돈에 대한 마인드와 철학을 어떻게 갖춰지냐가 여러분 인생을 바꿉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너무 귀중한 시간인 거예요. 이 돈에 대한 돈을 과연 어, 돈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이 돈을 알아야 됐다. 돈이란 무엇인가? 돈이란 무엇인가? 고민 안 해봤죠?
그냥 월급 타면은 그게 돈 주니까 그거 가지고 얼마 남으면 저축하고 이렇게 생각했지, 과연 돈이 무엇인가 고민 안 해봤죠. 돈이 무엇인가를 고민해봐야 돼요. 돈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고 돈이 얼마나 소중한 거고 돈이 얼마나 큰 생명력인가를 깨달아야 돼. 사람만큼 중요한 게 돈입니다. 그래서 부자는 사람과 돈을 같이 봐요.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낙관적인 어떤 뭐 낙관주의, 막연한 낙관주의를 살기 때문에 될 대로 되겠지 살기 때문에 돈을 생각을 안 해. 그게 부자와 부자의 차이의 엄청난 차이예요.